인간이 아닌 유정물에도 불성이 있을까요? 더 나아가 무정물에도 불성이 있을까요? 이 문제는 선종 초기에 논란이 되었던 문제입니다. 잘 알려진 공안 한 편을 봅니다. 어느 날 한 스님이 조주선사에게 물었습니다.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없다. 간화선을 확립한 대종고선사는 학인들에게 이 화두를 특히 많이 주었습니다. 조주의 대답은 있다와 없다의 문제를 넘어서는 자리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기까지 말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 문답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스님이 다시 조주에게 물었습니다. 위로는 부처님에서 아래로는 개미까지 모두 불성이 있다고 하는데 어째서 개에게는 불성이 없다고 하십니까? 그에게 업식의 성품이 있기 때문이다. 조주는 업식의 성품이 있는 모든 것은 불성이 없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업식의 성품이라면 깨닫지 못한 인간 또한 지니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모든 생명은 이런 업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조주의 말은 그러니까 모든 생명에는 불성이 없다는 식으로 해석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의산선사 또한 일체 중생이 모두 불생이 없다라고 말했고, 고재선사는 학인들이 찾아오면 매번 가라, 그대에겐 불성이 없다라고 외쳤습니다. 이를 곧이곧대로 들으면 그 무엇도 불성을 지니지 않은 게 됩니다. 한데 조주는 이와 정반대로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한 스님이 조주에게 물었습니다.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집집마다 문안의 길은 장안으로 통한다. 모든 길이 장안으로 통한다면 모든 생명의 길도 부처로 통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조주는 더 나아가 잣나무에게도 불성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을 듣고 한 스님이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불성이 있는 잣나무는 언제 성불합니까? 허공이 땅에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라. 허공은 언제 땅에 떨어집니까? 잣나무가 성불할 때까지 기다려라. 허공이 땅에 떨어질 리 없으니 잣나무는 성불할 수 없다는 식으로 이 이야기를 해석해야 할까요? 허공과 땅을 정확히 나누는 이라면 이런 해석에 동의할지 모르지만 과연 어디까지 허공이고 어디서부터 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허공과 땅을 분별하지 않으면 이 질문은 허공은 이미 땅에 떨어진 게 되고 그러면 잣나무는 이미 성불한 게 됩니다. 있음의 반대편에 없음을 놓으면 조주의 문은 그저 없음을 나타내지만 있음과 없음을 분별하지 않으면 조주의 문은 있음과 없음을 하나로 품은 새로운 길이 됩니다. 있음이 곧 없음이 되고 없음이 곧 있음이 되는 이치가 펼쳐진다고나 할까요?
동서양편의 승당에서 고양이를 가지고 다투자 남전선사가 고양이를 잡아들고 말했습니다. 대중들이여, 제대로 말하면 이놈의 목숨을 구해줄 것이고 제대로 말하지 못하면 베어서 죽일 것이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자 남전은 고양이를 두 토막 내 죽여버렸습니다. 밖에 나갔다 들어온 조주선사에게 남전이 낮에 있었던 일을 얘기하며 제대로 말해보라고 일렀습니다. 조주는 신발을 머리에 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것을 보고 남전은 외쳤습니다. 허, 내가 그때 있었다면 고양이를 살릴 수 있었을 것인데. 한 성객이 남양해충선사에게 물었습니다. 어느 것이 부처의 마음입니까? 담, 벽, 기와장이니라 하면 마음과 불성은 같은 것입니까? 만일 무정이면 불성이 없다고 집착한다면 경전에서도 삼계가 마음뿐이라 하지 않았을 것이니 그대 자신이 경을 어긴 것이다. 무정도 심성이 있다면 설법을 알아듣겠습니다. 그들이 치열하게 항상 설법하고 있는데 잠시도 쉬지 않는다. 어째서 저는 그걸 듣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대 스스로 듣지 않는 것이다. 누가 듣습니까? 부처님이 들으신다. 선사께서 무정의 설법을 들으십니까? 내가 듣는다면 부처님과 같아져서 그대는 내가 하는 설법을 듣지 못하게 된다. 무정이 설법한다는 것은 어디에 근거가 있습니까? 보지 못했는가? 화엄경에 이르기를 국토가 설법하고 중생이 설법하고 삼세의 일체가 설법한다 하니 중생이 유정뿐이겠는가? 불성이란 무엇일까요? 글자 그대로 부처의 마음이라 해석하면 바깥에 불성이라는 무언가가 있는 듯한 느낌에 빠져듭니다. 고양이에게 불성이 있는가 없는가를 따진 제자들에게 남전은 고양이를 치켜들며 고양이에 대해 제대로 말해보라고 외쳤습니다. 제대로 말하면 고양이의 목숨을 살릴 테고 제대로 말하지 못하면 고양이의 목숨은 끊어집니다. 불살생이라는 계율이 엄연히 있는데도 남전은 고양이를 죽이는 모험을 감행합니다. 고양이를 죽이면서까지 남전이 제자들에게 들으려 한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나중에 이 질문을 받은 조주는 신발을 머리에 인 채 밖으로 나갑니다. 그것을 보고 남전은 조주가 있었다면 고양이는 살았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조주는 고양이나 신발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발에 신는 신발을 머리에 이고 나가는 조주를 보고 남전 또한 그것을 알아챕니다. 부처의 마음을 담벽 기와장으로 표현하는 남해해충선사 또한 이런 마음결을 내보이고 있습니다. 불성이나 부처의 마음이나 무언가로 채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텅 비어 있습니다. 텅 비어 있기에 불성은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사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개와 고양이, 잣나무와 대나무가 불성을 드러내는 방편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되려면 개와 고양이와 잣나무와 대나무를 가두고 있는 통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강하게 그어놓은 차별의 경계선뿐 아니라 사람과 동물, 동물과 식물, 생물과 무생물 간에 그어놓은 차별의 경계선 모두를 지워버려야 합니다. 부처는 인격적인 능력을 표현하는 것도 불변의 본성을 표현하는 것도 아닙니다. 비어있다는 점에서 그것은 공과 같습니다. 개나 고양이, 대나무 기와장도 통념을 걷어내면 공에 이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물은 바로 이 지점에서 불성을 지니게 되는 것이죠. 한 승려가 대주의 선사에게 물었습니다. 도를 닦으며 공력을 들이시는지요? 그렇다. 어떻게 공력을 들이시는지요? 시장하면 밥 먹고 피곤하면 잠을 잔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니 스님과 같이 공력을 들인다고 하겠습니다. 같지 않다. 뭐가 다르다는 말입니까? 그들은 밥을 먹을 때 밥을 먹지 않고 백천가지 분별을 하며 잠을 잘 때엔 잠을 자지 않고 백천가지 개교를 일으킨다. 그것이 다른 점이다. 대주선사는 배가 고프면 밥을 먹고 피곤하면 잠을 자는 게 도를 닦는 거라고 말합니다. 누구나 이런 일상을 삽니다. 배가 고프면 밥을 먹는 건 자연이치고 피곤하면 잠을 자는 것도 자연이치입니다. 대주선사는 그러니까 자연이치를 도와 이은 셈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밥을 먹을 때도 백천가지 생각에 빠지고 잠을 잘 때도 백천가지 생각에 빠집니다. 대주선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백천가지 생각에 빠지지 않습니다. 선사들이 말하는 평상심이란 바로 이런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누구나 이런 마음을 지니고 있지만 아무나 이런 마음을 현실에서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분별심이 평상심을 자꾸만 흔들기 때문입니다. 이것과 저것을 분별하는 마음이 통념을 낳고 그 통념이 백천가지 분별을 일으킵니다. 깨달음으로 가는 길은 분별심을 내려놓는 데서 시작됩니다. 평상심으로 사물을 보면 모든 사물이 부처로 보입니다. 대주선사는 바로 그런 마음으로 밥을 먹고 잠을 잡니다.